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철에 특히 주의해야 할 질환, 대상포진 이야기를 쉽고 알기 쉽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상포진이란 무엇일까요? 어렸을 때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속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활동을 시작하며 피부에 띠 모양의 물집과 통증을 일으키는 병입니다. 최근 통계를 보면 대상포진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고 특히 여성에서 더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대상포진이 지나간 뒤에도 오래가는 통증, 즉 대상포진 후 신경통 PHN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PHN은 피부 병변은 사라졌지만 통증이 몇 달, 때로는 몇 년까지 이어지는 매우 불편한 증상입니다. 특히 60세 이상에서는 PHN 경험 비율이 높은 편이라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왜 겨울에 더 위험할까요? 겨울에는 실내와 실외의 온도 차가 크고 햇빛이 적어지고 활동량이 줄어듭니다. 이런 환경 변화는 우리 몸의 면역 밸런스를 흔들 수 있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올라가면 면역 기능이 약해져 잠복해 있던 바이러스가 깨어나기 쉬워집니다. 또 흥미로운 연구 결과는 대상포진 환자들 중 많은 분에게서 장 건강 문제나 해독 기능 약화 같은 다른 문제가 함께 관찰되었다는 점입니다. 이 말은 단순히 바이러스만 억제하는 치료로는 부족할 수 있으며 전반적인 면역과 몸 상태를 돌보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그럼 실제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예방법은 무엇일까요? 초기 증상에 민감해지세요. 피부에 띠 모양의 발진이나 한쪽 몸에만 나타나는 쑤시고 타는 듯한 통증이 생기면 바로 병원을 찾아 검진받으세요. 예방접종을 고려하세요. 연령과 건강 상태에 따라 대상포진 백신이 권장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. 면역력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. 규칙적인 운동, 충분한 수면, 균형 잡힌 식사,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. 구강이나 장 건강 등 전반적인 몸 상태도 챙기세요. 이상이 있으면 의사와 상의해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겨울철에 어깨가 아프거나 단순한 감기 같다고 넘기지 마세요. 작은 증상이라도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초기에 잘 대응하면 후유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. 안전하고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